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병원 강남센터 이비인후과 교수 심예지입니다. 오늘 제가 강남센터의 코골이 수면 특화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잠을 잘 주무시나요? 제 주변에서는 잠을 잘 못 잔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수면장애는 인구의 약 20% 이상이 경험한 적 있거나 앓고 있는 매우 흔한 질환입니다. 국민건강보험에 따르면 수면장애 환자가 매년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연구에 따르면 만성 불면증 환자의 약 90% 정도가 수면호흡장애가 동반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면호흡장애는 자는 중에 호흡이 멈추거나 방해를 받는 상태로 장기간 지속 시에는 고혈압이나 뇌졸중, 부정맥 등의 뇌심혈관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저희 강남센터에서는 잠을 잘 못 자는 분들을 위한 코골이 수면 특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수면 중에 자주 깨시는 분들, 충분한 수면에도 낮 시간대에 졸음이나 피로를 자주 호소하시는 분들, 코골이나 무호흡에 대한 지적을 자주 받으시는 분들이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강남센터의 코골이 수면 특화 프로그램은 집에서 간편하게 휴대용 수면 다원 검사를 시행한 뒤 이비인후과 전문의의 상담을 통해서 수면 평가 및 개선 방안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가정용 수면 다원 검사 과정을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검사 전에 반지, 시계 등과 같은 액세서리는 다 빼시고 손톱을 깔끔하게 자르고 매니큐어나 인공 손톱은 제거해야 합니다. 또 취침 직전에 장비를 착용하여야 하며 그 이전에 착용하거나 전원 버튼을 눌러서는 안 됩니다. 이 검사 장비는 코골이, 수면 자세, 산소 포화도, 그리고 무호흡을 체크하는 센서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코골이 및 수면 자세를 확인하는 센서를 양쪽 쇄골뼈 사이 움푹 파인 부분 바로 아래에 의료용 테이프를 붙여서 고정시켜 줍니다. 그 다음 손목에 장비를 착용합니다. 이때 너무 꽉 조이지 않도록 하시고요. 산소 포화도를 측정하는 센서는 가운데 점선 부분까지 종이를 벗긴 뒤에 센서 위에 약지 손가락을 올려 양옆에 날개를 접어서 손가락을 감싸서 붙여줍니다. 나머지 윗부분도 손가락이 다 닿도록 아래쪽으로 접어줍니다. 이후에 옆에 짧은 부분도 접어서 모두 붙여줍니다. 그리고 긴 쪽 부분으로 손가락 전체를 부드럽게 감싸줍니다. 이때에도 너무 꽉 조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그 다음 손가락을 통한 혈관 수축을 탐지하여 무호흡 여부를 측정하는 센서를 집게 손가락이 probe 끝에 닿는 것이 느껴질 때까지 삽입합니다. probe가 작아서 손가락이 들어가지 않는다면 더 가느다란 다른 손가락에 착용하셔도 됩니다.
장비 위에 스티커를 천천히 당겨서 떼어내고 다음으로 화면이 켜질 때까지 장비 중앙에 파란색 버튼을 눌러줍니다. 화면에 Good night이라는 문장이 나타나면 수면 검사 기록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때 주의사항으로는 수면 도중 일어나더라도 장비를 끄거나 센서를 제거하셔서는 안 됩니다. 센서를 제거하면 즉시 검사가 종료되고 재검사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기상 후에도 별도로 전원을 끄실 필요는 없고 장비를 손에서 제거한 그대로 케이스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또 장비 부속을 임의로 분해나 해체하시면 검사가 불가능하게 되므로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이와 같은 수면 검사와 함께 두경부에 대한 엑스레이 촬영과 비강 및 후두 내시경을 시행하여 상기도의 무호흡을 일으킬 만한 구조적인 이상이 있지는 않은지 확인하게 됩니다. 위와 같은 검사들을 통해서 상기도의 구조, 수면의 질과 무호흡에 대한 평가를 마친 뒤 전문의 상담을 진행하고 개선 방안을 제시해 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면호흡장애는 심뇌혈관 질환과 같은 위험한 질환의 위험성을 높이므로 꼭 치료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에 관한 내용은 우상단의 영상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지금까지 서울대학교병원 강남센터 이비인후과 심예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